나이트메, 아 이거 프레드베어다 이거.
가 십육 점 육 퍼센트 줄고 국내 총생산은 팔 퍼센트 감소할 걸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고용
미국에서 화이자 코로나 백신의 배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배송은 작전명 초고속이라는 이름으로 군사작전처럼 이루어졌는데 우리 시간으로 오늘 저녁이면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김종훈 특파원입니다.
미시간에 있는 화이자 공장에서 백신의 배송 준비가 한창입니다. 영하 칠십 도 초고온 보관을 해야 하는 만큼 백신을 상자에 넣은 뒤 드라이아이스에 채웁니다. 이렇게 포장한 백신 상자는 컨테이너에 쌓아 올리고 드디어 첫 번째 트럭이 공장을 떠납니다. 직원들은 박수를 칩니다. 이후 백신 상자는 택배 회사의 항공기로 옮겨진 뒤 미 전국 육백여 곳의 지정된 장소로 출발했습니다.
Wish I had fire. There's a stranger in us all. Stay calm, stay calm. Every hair is on its end. That's fine. I'm fine. Feeling my adrenaline.
민관군이 합동으로 진행한 첫 백신 배송의 작전명은 초고속이라는 뜻의 Operation Warp Speed. 실제 미 육군 대장이 최고 책임자를 맡아 군사작전처럼 이루어졌습니다.
You have heard me refer to today as D-Day. D-Day was a pivotal turning point in World War Two. It was the beginning of the end. D-Day.
백신을 내보낸 화이자 측은 올 연말까지 총 이천만 명 분량의 백신을 전국에 배포할 계획입니다. 백신은
아, 네! <laughs> 프레디 발 밟고 올라가야 하는데.
십 일까지 오늘 나오면서 코로나 최다
오늘 로블록스가 이상해.
우리 시간 오늘 저녁부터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계획대로 백신이 보급될 경우 여름이면 코로나 사태가 정상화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자꾸 떨어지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종훈입니다.
오, 나로 떨어질 뻔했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옙, 아이고. 옙, 오케이, 나이스. 오차, 흐라차, 흐라차, 오케이, 으라차.
총 투표수 백팔십육 표, 가 백팔십 표, 부 삼 표, 무효 삼 표로서 무제한 토론 종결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 장난감이야?
골자로 한 국가정보원법에 대한 필리버스터가 재적 의원 중 찬성 백팔십 명, 반대 세 명, 무효 세 명으로 의결 정족수 백팔십 명을 딱 맞춰 시작 나흘 만에 강제 종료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국회 선진화법 도입 이후 투표로 필리버스터가 강제 종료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강제 종료 표결에 반발해 투표 시작 전 일제히 본회의장을 떠났습니다. 필리버스터 종료가 선포된 뒤 국정원법 개정안은 찬성 백팔십칠 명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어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이 상정됐는데 이 법안에도 국민의힘이 신청한 필리버스터가 시작됐습니다.
그 어느 대통령도 차마 추진하지 하려고 추진하려고 하지 않은 이 어처구니 없는 대북전단 금지법이라는 법이 북한 김여정의 말 한마디에 지금 통과되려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에도 강제 종결을 신청했습니다.
배영 의원님, 잠시 토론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가 제출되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종결 동의서 제출 스물네 시간 뒤인 오늘 밤 아홉 시쯤 다시 강제 종결 여부를 결정할 최고위원회 예정입니다. 민주당의 뜻대로
조작 또 이상하네 이거.
대북 전단 금지법도 곧이어 처리될 걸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백운입니다.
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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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아이고 뭐야, 나 안 닿았는데? 뭐지, 나 안 닿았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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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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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음, 세, 어, 세, 에, 살, 세, 레, 저, 저, 아이, 뭐야? 나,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 번에 깨주겠어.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겠지?
형아, 너 로블록스 해?
어.
아싸! 에? 파리마!
이, 이거 프레디 점프맵 하는 거 영상 올리는 중. 아, 소리 개 크네. 씨, 그냥 말 골라.
근데 너 지금 어디까지 갔어?
나 지금 끝까지 가려고.
같이 가.
와, 사, 사다리가 몇 개야, 이거.
자신이 감당해야 할 역할이 있다며 피하지 않겠다고 말해 출마론 비운 상태입니다.
아이고, 올라왔다.
안 마주치면
예비후보 등록이 이미 시작된 만큼 필리버스터 정국이
다리 없는 스프링트랩.
라,
마무리되면 서울시장 보궐선거 레이스도 본격화할 걸로 보입니다.
빼, 네.
에스비에스 박하정입니다.
알겠어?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위원장 직무대리인
뭐라고? 라.
같이 안 가면 리버스.
정한종 한국외대 교수가 내일 예정대로 징계위를 열고 절차를 끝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내가 다리 깰 때 승훈이 한번 볼게.
반면 윤 총장 측은 어제도 징계 절차에 대한 문제 제기를 이어갔습니다. 원종진 기자입니다.
아니, 토이브리 이거 밟기 어려워.
징계위원장 직무대리를 맡고 있는 정한용 한국외대 로스쿨 교수는 에스비에스와 전화 인터뷰에서 내일 징계위를 예정대로 개최하고 징계위원들이 의결하지 못하는 상황만 아니라면 그날 모든 절차를 끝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토이브리 입을 밟고 토이브리 허리를 밟고 올라가야겠어.
윤 총장 측이 연일 문제 삼고 있는 징계위 절차와 관련해선 이번 징계위를 정상적으로 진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정 위원장은 특히 내일 채택된 증인이 나오지 않으면 증인을 철회하고 절차도 마무리하기로 윤 총장 측과 이미 합의했다고 했습니다. 윤 총장 측은 어제도 입장문을 발표하며 징계위 구성 자체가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검사 징계법상 징계위는 일곱 명으로 구성해야 하는데 지난 회의에 징계 청구자인 추미애 법무장관이 빠졌는데도 예비위원을 충원하지 않아 절차 위반이라는 겁니다. 윤 총장 측은 지난 회의 결과가 무효라고 주장하면서 내일 징계위에서 일곱 명 정족수를 반드시 채워야 한다고 요청할 예정입니다. 내일 징계위를 앞두고 양측의 공방이 격해지는 가운데 윤 총장 측이 헌법재판소에 낸 징계위 구성 효력정지 가처분 사건 결정이 언제 어떻게 나올지가 막판 변수가 될 걸로 보입니다.
아, 나 지금 어디야?
에스비에스 원종진입니다.
나?
어.
오늘의 주식 시황 알아보겠습니다.
빙글빙글 도는 곳.
신혜리 씨 전해주세요.
어, 그럼 내가 금방 가지.
음, 안, 이거 자이언트 블럭 암벽, 암벽 등반.
네, 네이처 종목입니다. 코스피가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매수세의 장중
그래, 내가 금방 가지.
오케이, 맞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현대 코스센터와
승훈이 한 마리 식은 죽 먹기를 한번 깨보지.
아, 계속 죽어.
미래지향 플러스에서 노딜그룹 수수료가 투자심리를 위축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 오랜만에 했더니 너무 자꾸 죽나 보다. 이렇게 폭시를 맞췄고, 저, 저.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칠백칠십 점 칠일, 코스닥은 영 점 육육 포인트 내린 구백이십칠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깜놀추 이가 나온다. 이거 밟으면? 어, 안 나오네. 잠깐만.
대벌레 무기로 가고.
투자 주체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천백사억 원, 천구백사십팔억 원씩 동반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개인은 팔십육 억 원을
옙. 어, 이거, 이거 아니네. 이걸 밟아보자. 어, 아무것도 안 나더구만. 허허, 나이스. 이걸 밟아야지.
깜놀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가자.
정밀기계가 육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는 반면 운수창고와 의료정밀은 낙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고 셀트리온이 일 퍼센트 이상 오르고
왜?
자, 퍼플가이 동생을 밟고 가야겠어.
있습니다. 엘지전자가 주변 변화 수혜 기대감에 오 거래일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고
아, 멈추라니까?
이거 내가 나 다 깨고 싶어.
현대오토에버와 현대자동차 계열사 결합 소식에 오십이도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다리 없는 팬텀 프레디. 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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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한편 엘지화학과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 시각 현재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사 원 오른 천육십 점 칠 원에 거래되고 있고
뭐야? 왜, 나, 왜 다이언 자이언트 안봉등만으로 왔지? 아, 나, 나 맞다. 나 체크포인트를 안 해버렸네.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었습니다.
아, 체크포인트 안 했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밟고 밟고.
네, 오늘 아침 맹추위에 다들 안전하게 출근하셨나요?
내렸습니다, 폭시.
올겨울 들어 폭설 경보까지 발효 중인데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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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침 기온 얼마나 떨어졌는지 좀 자세히 보시면 강원도 홍천군의 서생면의 기온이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굽겠습니다.
어, 이거 밟은 거야? 이거? 아, 밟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서울도 영하 구 점 칠, 철원이 영하 십오 점 칠 도 등으로 중부지방은 어제보다도 약 십 도가량 크게 떨어지면서 매우 추웠는데요. 여기에 찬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게 기록되겠습니다.
예. 길 안, 안동역 반.
지금 눈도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 서해안과 울릉도 독도에서는 거센 폭우가 발효 중인데요. 괴산 경북 울릉도 독도에서는 이미 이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눈도 내려 쌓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앞으로 모레까지 전남 서해안과 제주 산지 울릉도 독도에서 많게는 삼십
퍼플가이 동생을 밟고 올라가야겠어. 퍼플가이 동생, 아이쿠.
엄마, 나 작은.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예상되고요.
퍼플가이 머리를 밟고 올라가야겠어.
그 밖에 서해안도 고지에서 많게는 이십 센티미터가량의
뭐지? 엄마, 나 작은
음.
눈도 펑펑 내리겠습니다.
안동역 지금 밟고 있어.
반면 비가 내리거나 눈이 오지 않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래, 난 큰 남동생만 밟았는데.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늘 계속해서 매우 강한 바람도
오케이, 오케이.
혹시 벌써 눈알 있는 곳?
불어있겠습니다. 낮에도 영하권에 머물면서 춥겠고요.
그래? 아이고!
이 강력한 한파는 목요일까지 조금씩
눈알 있는 곳이야, 눈알.
으아, 내 너드 머리가 불타오른 맛을 보여주고 있어. 네.
내려갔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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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어렵구만.
어려워?
음.
살맛나는 오늘이 단품입니다.
팔 공격.
어?
팔.
와, 깼다!
나 한번 가봐.
스프링트랩.
요즘 청년
아!
프레디.
에스에이치답게.
오, 깜짝이야. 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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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깨러 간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점프, 점프. 어딘지 알아? 알려줄까?
음.
초.
내가 하고 있어. 나 저, 어, 벌써 저기까지 갔어.
벌써 다 깼어?
저기까지 가려고 해.
약 처방 때문에 임신 가능성은
아, 빨리 가.
다 안 깼잖아.
없으시죠?
아, 나 이거 깨려고 했지. 이거 깨려고.
마지막 생리일이 언제세요?
뭐. 이렇게 피하고, 토이치카 입술을 밟고,
그러고 보니 예정일이 좀
입이거든, 입.
아니, 토이치카 입을 밟고, 이거 볼링공 같은 거로 밟고, 그리고 점프,
지났네. 산부인과 검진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장프, 종프, 장프, 종프, 점프.
입술도 입이거든? 오케이. 벌써 이쪽까지 왔다. 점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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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하나 이제 미로로 왔어.
오, 그래, 미로로 왔어? 아.
오, 체크포인트.
와, 체크포인트 했어. 손가락이 손 체크포인트. 어, 체크, 아, 안 되네.
안 됐네. 안 됐네.
그래, 잘 안 다, 잘 안 되네.
안 됐네. 안 됐네. 안 됐네.
오케이. 체크포인트 밟기.
아이씨.
오케이. 블럭을 밟고, 이것도 블럭을 밟고, 블럭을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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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어, 이거 좀 어려워 보인다.
오케이, 내가 어디 가고 체크포인트 눌러 눌러.
아, 이거 완전 쉬운데 이거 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아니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그냥, 응?
나 이거 한 번에 깼는데?
어디 가는 거야? 봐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깨버리기.
아, 나 방해하지 마. 나 이거 하고 있잖아. 오케이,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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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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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이씨,
나 깜짝 놀랐거든.
오이씨, 너 너가 여기로 깼었어?
아니, 깼는데 이미? 아, 또 나오냐, 봐.
또 나오냐?
장난감이야?
아, 맞다. 보닌가 치카인가 프레딘가 또 까먹었네.
치카, 치카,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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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죽을 뻔했다. 오케이, 빨리 체크포인트 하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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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점프 점프.
이거 어떻게 밟아, 이거. 이건 어떻게 밟아. 하지 마!
잠깐만. 아, 너 지금 시간 봐.
아, 이거, 이거 다 촬영하고. 여기 체크포인트. 이거 어디까지. 어!
아,
바이바이. 어디 간다고? 오, 나이트메어 폭시인가, 저거? 아.
장난감이야?
아, 장난감이야? 옙, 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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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코. 방구똥.
똥찜에
똥찌맨. 젤리스틱. 캔디스틱. 똥빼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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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열한 살 젤리스틱 들었다. 캔디스틱은 몇 살일까?
점프 점프. 장난합니까?
오케이. 나이스 샷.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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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아, 이미 밟았구나. 자, 자, 저, 차. 오케이, 나이스 샷. 아, 이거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니구나. 이건 거, 아니고 이거구나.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밟고 먹고.
이불 빵꾸 빵기 빵그 공기 빵꾸 밴디 둥비 똥고 바로 버리 버리수.
여기 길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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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 시간 좀 이렇게 간다. 아, 이거는 치카였어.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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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 너 죽었어?
왼쪽. 아니, 안 죽었어. 오른쪽. 오른쪽. 이쪽. 오, 내가, 내가 이거 오랜만에 했더니 잘 모르겠네요. 전 다 알고 있습니다. 프리디다. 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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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옙.
오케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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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예차, 그렇죠. 죽었냐? 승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그래서 다시 플레이 중이야.
어, 알겠어.
수고비를 절대 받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면은 본사에서 책임지고 환불을.
그러면 이걸 체크포인트 클릭하면 이렇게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지를 제가 얻어볼게요.
만 원을
소니한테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